인류의 오랜 역사 동안 우주는 호기심의 대상이었습니다. 그 근원적인 호기심을 풀기 위해 우리는 아주 오랫동안 우주를 연구해왔죠. 그리고 그 우주 연구를 위해 수많은 우주 연구들이 이루어져 왔고요. 그렇게 우리는 1990년 4월 24일 허블 우주망원경부터 스피처 우주망원경, 케플러 우주망원경, 그리고 2021년 12월 25일 제임스 웹까지 발사하기 이르렀습니다. 제임스 웹 망원경의 관측 목표는 초기의 우주, 은하의 변천, 항성의 생명주기, 외계행성의 발견이라고 합니다. 이런 목표만 보아도 인류의 호기심이 얼마나 대단한지 느껴지는데요. 외계행성의 발견이라니, 이런 엄청난 관측 목표를 가진 제임스 웹 망원경은 개발하는 데만 11조 원 이상의 천문학적인 비용이 들었다고 합니다. 엄청난 주경을 탑재한 제임스 웹 망원경은 우리에게 처음으로 경이로운 사진을 전송했는데요. 그럼 그 경이로운 사진들을 한번 보실까요? SMACS-0723 은하단, NGC-3132, 스테판의 오중주, 용골성운의 우주절벽.